하겠습니다. 원활한 식의 진행을 위해서 휴대폰은 매너 모드로 전환. 네, 먼저 시민환경지도자대학 이십칠 기 입학하신 수강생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환영합니다. 또한 바쁘신 일정 가운데서도 자리를 빛내주시고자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께도 뜨거운 성원에도 감사드립니다. 오늘 시민환경지도자대학 개강식은 짧은 시간이지만 전 지구적 환경 문제를 함께 생각해보는 의미 있는 자리가 되시길 바랍니다. 시민환경지도자대학 이십칠 기 개강식의 진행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배부해드린 순서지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개강식 일 부에서는 국민의례 인사 말씀, 수강생 선서, 기념 촬영까지 한 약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참석해 주신 내빈을 제천지속가능발전협의회 상임회장이신 박종철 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소개드릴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연치유도시 제천을 위한 열린 행정을 펼치고 계시는 박해운 제천시 부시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박상입니다.
예, 시민과 함께 시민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의정활동을 펼치시는 배동만 제천시의회 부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천시의회 이장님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재신 제천시의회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 이택수 북부출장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아, 참석하셨습니다. 예, 김시화 시민환경지도대학 총동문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신, 신기섭 자연환경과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다음은 제천지속가능발전협의회 운영위원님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이영표 시민환경지도대학 총동문회 전임회장이신 이영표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시민환경지도대학 총동문회 이상복 사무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문태자 제천시 우리 운영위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혁경 운영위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저 밖에 계십니다.
네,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천지속가능발전협의회 상임회장 박종철입니다. 시민환경지도자대학 이십칠 기 개강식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환경에 대한 관심으로 시민환경지도자대학에 오신 이십칠 기 수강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천지속가능발전협의회는 환경적으로 건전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유엔 지속가능발전 목표를 지역에서 이행하는 추진기구입니다. 처음 시민환경지도자대학을 개설한 것은 이천이 년입니다. 양질의 교육과 평생학습의 차원에서 지속 가능 발전과 기후변화, 환경 문제를 교육 주제로 삼아 지난해까지 이십칠 기 수강생까지 천사백칠십여 명이 과정을 수료하였습니다. 대학은 총동문회가 발족되어 제천지속가능발전협의회 후원 조직으로 다채로운 환경운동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 우수 사례로 선정 이후 유엔 지속가능발전교육 공식 프로젝트로 현재 삼 차 인증을 받아 진행하고 있으며 사 차 인증을 신청 중에 있습니다.
네, 회장님 감사합니다. 어, 이번에는 바쁘신 일정에도 저희 개강을 축하해 주러 오셨습니다. 머물고 싶은 자연치유 도시를 위해 힘써오신 박해운 제천시 부시장님의 축하 말씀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환경지킴이 역할을 다 하시고자 시민환경지도자 대학에 입교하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또 축하를 드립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시간을 내서 참석해 주신 우리 배동만 의장님, 그리고 지속가능발전협의회 같이 하셨다고요, 이정임 의원님, 그리고 우리 이재신 의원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 행사 준비해 주신 우리 박종철 회장님, 김시화 총동문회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올해는 탄소중립 기본법이 시행되는 원년입니다. 바로 눈앞에 닥친 기후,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와 기업, 그리고 전 국민이 함께 참여하는 한국형 지속가능 발표, 발전 목표를 수립을 하고 대한민국이 처한 문제들을 전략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원년이라고 좀 생각하고 중요한 시기라 생각합니다.
의장입니다. 먼저 이십칠 기 환경지도자대학 개강식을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또 오늘 이 자리에 이까지 항상 물심양면으로 지속발전을 위해서 애쓰시는 우리 박종철 협의회장님, 또 김시화 동문회장님, 또 운영위원님들, 또 우리 사무국장님들 모든 분들이 있어서 오늘 이 자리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또 어, 우리 박혜원, 어, 전에 바로, 어, 저 축사를 해주셨습니다만은 우리 박혜원 부시장님, 또 우리 저 뒤에 앉아 계신 우리 신기석 우리 환경과장님도 와 계십니다. 여러분들을 많이 뒤에서 또 물심양면으로 많이 도와주실 것을, 어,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지속발전협의회에 어, 많은 도움을 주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오늘 아까도 이 자리에 오면서 살아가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어, 개강식을 위시해서 교육 잘 받으시기를 <clears throat> 진심으로 부탁의 말씀을.
지도자들 시민환경지도자 제십칠 기 수료하고 지금 환경 총동문회 회장을 맡고 있는 김시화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뭐, 무엇보다 오늘 시민환경자 지도자대학 제이십칠 기로 오늘 입학하신 여러분 환영하는 바입니다. 예. 오늘 여러분이 보니 제가 우리는, 어, 이천이십일 년 십칠 기로 입학해서 수료를 하고 지금 한 십여 년간 이 환경운동에 이 참여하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그때 처음 환경 문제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면서 지금까지 지속가능발전협의회와 함께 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 우리나라 아닌 우리 지구에 여전히 환경 문제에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 환경 문제에서 <clears throat> 저마다 캠페인을 펼치고 각 나라들끼리 앞다투어 탄소 중립을 외치지만 여전히 기후, 어, 변화와 각종 환경 문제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clears throat> 악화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개강식 참여하는 첫걸음이 십사 주 한 삼 개월 정도 이제 지난 수료식 이후에도 그대로 지속되기를 바라며 수료
네, 동문회
서 우리는 이천이십이 년도 시민환경지도자대학 이십칠 기에 입학하여 스스로의 명예를 걸고 다음을 선서합니다. 하나, 우리는 자연 환경을 사랑하며 생태 보호에 앞장선다. 하나, 우리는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의 소중함을 되새긴다. 하나, 우리는 지구 환경과 건강한 사회 만들기를 위하여 생명 윤리를 생각하며 작은 불편을 감수한다. 하나, 우리는 진지하게 교육에 참여하여 서로를 존중한다. 하나, 우리는 교육기간 동안 모든 활동의 책임을 다한다. 하나, 우리는 지구의 지속 가능 발전과 지역 발전을 위하여 진정한 시민 환경 지도자로 거듭난다. 이천이십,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오일 시민환경지도자대학 이십칠 기 수강생 대표 안병기.
네, 수고하셨습니다.
찍겠습니다. 좀 더 저기 너무 힘들어서 웃으시는 거 없어가지고 사진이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살살 좀 웃어주세요. 살살. 너무 세게 웃지 말고.
네, 어, 네, 뭐 마스크를 써서 안 보이지만 치즈, 네, 김치,
네, 좋습니다. 자, 자, 제천 지속가능 발전협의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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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끝.